안녕하세요. Korean Culture TV입니다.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저는 오늘도 주말을 영상 하나를 찍고 마무리를 하려고 합니다. 예전에 저희 제 구독자 여성분인 것 같은데 제 구독자분께서 이런 코멘트를 해주셨어요. 외국인 시각에서 성형에 관한 견해 영상을 올려준다는 댓글을 2년 전에 포스트에서 봤는데 언제쯤 올려주실지 여쭤봅니다. 일로 바쁘실 텐데 시간 여유 있을 때 제 댓글이 생각나셨으면 좋겠네요. 네, 그래서 이 댓글에 답변을 하고자 이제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. 그래서 제가 이제 보통 유튜브 영상을 하게 된 계기가 이제 한국과 외국 서양 문화의 이제 차이를 얘기를 하면서 중요한 거 하나가 이제 그 외모 지상주의라든지 한국 사람들이 너무 서양 외모에 너무 이렇게 신봉하거나 뭐 그런 쪽을 좀 비판하는 내용 콘텐츠를 많이 찍었잖아요. 그래서 이 성형 관련된 거를 제가 보니까는 언급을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이번 영상은 그거에 대해서 얘기를 하려고 해요. 네. 그래서 뭐 사실 외국에서 우리나라 여자 남자가 성형을 많이 한 것으로 하는 젊은 친구들을 성형을 많이 하는 것으로 알고 있죠. 저는 이제 제가 개인적으로 성형을 해보자 않았기 때문에 성형 그 어떤 통계, 정확한 통계는 잘 모르겠어요. 그런데 외국 사람들 입장에서 봤을 때 굉장히 낯선 게 뭐냐면 그 뭐 지하철이나 뭐 간판 같은 거에 걸려있는 성형외과 뭐 홍보라든지 그 많은 그 뭐 번화가 가면은 있는 성형외과라든지 굉장히 깜짝 깜짝 놀래요. 그렇기 때문에 당연히 사람들이 아, 이 나라 사람들은 성형을 많이 하는구나 라고 생각을 합니다. 굉장히 슬픈 현실이에요.